우리는 많은 경우에 아침에는 생업을 하고 저녁에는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데요. 만약에 우리의 모든 시간들을 코칭이라는 핵심 스킬로 좀 더 성장하고 발전하고 윤택하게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저는 지금 실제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커뮤니랩이라는 통번역 및 영어 프레젠테이션 컨설팅 회사를 운영 중인 서은경이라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향후 오 년 동안의 제 미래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제 개인적으로 멘토라고 생각하는 지인분을 찾아갔는데 오 년간의 커리어를 주제로 한 삼십여 분 동안 대화를 하게 됐습니다. 그때 지인분이 하셨던 거는 저한테 뭔가 가르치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질문만 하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삼십 분 후에 저희의 대화는 제 커리어의 방향성을 결정을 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컨설팅과 다르게 코칭은 계속해서 질문을 하면서 상대방이 이미 가지고 있는 소스를 유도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실질적으로 경험을 하니까 이것이 커리어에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재영 대표님의 실제 코칭 사례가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좋은 경청이 무엇인지, 좋은 피드백이 무엇인지 그런 거에 대한 관념적인 설명은 어, 대표님께는 죄송하지만 다른 곳에서도 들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현업에서 이러한 코칭이 어떤 식으로 발현되는지에 대한 이재영 대표님의 실제 사례들이 좀 더 기억에 남았습니다. 통번역 에이전시를 운영을 하다 보면은 고객사로부터 매 프로젝트를 끝날 때마다 피드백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실질적으로 노력을 해주신 통번역사 선생님분들께 피드백을 드려야 되는 입장인데요. 피드백을 주는 과정에서 자칫 잘못하면 서로 감정이 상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좀 피드백을 드리다가 좀 언짢거나 약간 좀 공기가 불편해지는 일들이 있었다면은 CBC 과정을 들은 다음에는 피드백을 드리는 과정이 서로 그냥 대화를 하고 그리고 좀 더 회사를 더 키우고 앞으로 나아가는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는 발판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CBC 과정에서 나오는 모든 대화의 과정이나 그리고 피드백을 주는 과정, 그 모든 과정을 고려를 해봤을 때 기업을 이끄시는 분들, 그리고 팀에서 리더를 하시는 분들, 중관리자급 분들, 회사에 속한 그리고 자신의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 코칭 과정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부터도 일단 그 효과를 누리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이 CBC 과정을 참여하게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